첫 번째 1위 후보, 글로벌 음악 시장의 정상에 오르겠다는 포부를 담은 새 앨범 8로 빌보드 200 진입과 동시에 1위 등극, 5개 앨범 연속 1위라는 대기록을 달성한 스트레이키즈.
모든 노래 다 가사로 생기겠는데.
그럼 좋아요. 무조건 껴넣자고. 발라드에도 이제 넣을 거야.
화이팅 한다, 화이팅. 화이팅, 화이팅. 아침에 식빵에다 땅콩잼 발라드세요, 여러분들.
I got no jam,
you got no jam, we got a jam. 잠시 후 재미있는 스트레이키즈의 잼 무대가
엠카에서 최초 공개됩니다.
채널 고정!
고정하시옵소서.